예, 우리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우리 찬양하시면서 예배 시작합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눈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하나님의 말씀, 우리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9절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9절까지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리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친 진리를 우리가 대하며 나아갈 때에 pick and choose, 내가 원하는 것, 이해가 되는 것, 논리적으로 이것이 가능하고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는 그러한 것들만 받아들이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내버리고 거절하고, 이런 것은 상당히 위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66권의 성경 말씀을 주셨을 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말씀을 주셨을 때는 전체를 우리가 믿던지 아니면은 믿지 않는지, 부분적으로 우리가 믿고 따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부분 그것만 받아들이고 내가 이건 받아들이기가 힘들기 어려운데 그것은 거절하고 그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제거하는 자들, delete를 하는 모든 사람들을 심판이 임하게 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에 따라 우리가 소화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없지 않아 나오게 됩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양심이 잘못되고 우리의 생각이 잘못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접할 때 좀 내가 참 받아들이기, 이해하기 어렵고 특별히 삶에 적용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셔서 그 진리를 쫓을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특별히 초신자들이 참 소화하기 어려운 그러한 내용들이 몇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몇 가지를 한번 살펴봅니다. 첫째, 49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은 심판의 불을 던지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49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라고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불을 던지러 왔다. 이게 무슨 불일까요? 심판의 불입니다. 그 아래 나오는 분쟁의 불을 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면 구원자 맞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구원자가 되시지만, 그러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뭡니까? 불의 심판을 가지러 던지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 말씀 잘 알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다 구원받기로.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진짜 미전도 종족까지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뭡니까? 다 예수 믿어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3장 16절에서 두 절만 밑으로 오게 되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3장 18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렇죠? 여러분, 구원에는 다른 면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믿으면 구원이요, 우리가 믿지 아니하면 뭡니까? 심판이 임한다는 것이요. 하나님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독생자가 오셨고 우리 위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행하셨지만 믿지 않을 때에 뭐요? 심판이 임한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전체를 우리가 좀 정직하게 한번 우리가 들여다보면 뭡니까? 구원과 심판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게 되면서 뭐요? 심판이 임했습니다. 에덴 동산에 쫓겨났습니다. 사람이 죽게 됐습니다. 그 심판을 받아가지고 고통을 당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쭉 보십시오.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시기 위해서 기회를 주십니다. 선지자들을 보내십니다. 그러나 믿고 돌이키지 아니하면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노아 시대 때 홍수 뭡니까? 심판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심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뭐요? 심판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기독교 심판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써요. 사람이 부담이 되니까, 불쾌해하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뭐요? 요한계시록 마지막 심판입니다. 성경 전체가 한 면은 구원이요, 한쪽 면은 뭡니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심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지만 동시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할 수 없이 뭡니까? 심판의 불을 땅에 던지러 주님께서 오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믿어 구원받은 자들, 진짜 여러분, 심판에서 구원받은 것, 불의 심판에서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 땅에서 그냥 마음의 평화를 느끼고 뭐 기뻐하고 감사하고 맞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뭡니까? 심판에서 우리가 옮김을 받았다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가 심판의 자리에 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은 심판의 불을 던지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더 열심히 전도하고 그러는 것이 뭐예요? 아무도 이러한 불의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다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기도하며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우리가 소화시키기 어려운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화평이 아니라 분쟁하게 하려 오셨다라고 51절에서 53절까지 말씀했습니다. 자, 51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희한하죠? 우리가 분명히 아는 대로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Prince of Peace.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내가 화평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분쟁하게 하려. 이것도 역시 뭡니까? 우리가 예수 믿어 구원받게 되면 화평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과 평화하고 서로 간에 우리가 화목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는 뭐죠? 그 결과가 뭡니까? 분쟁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것이 가족 관계라 할지라도 거기 51절부터 보기 예화를 주님께서 드셨습니다. 한 가정이 있습니다. 다섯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가 있고 아들과 며느리가 있고 딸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복음이 전파되게 됩니다. 복음이 전파돼서 온 식구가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믿고 다른 사람은 믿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뭐 영적으로 이것이 분쟁이 생기게 된다. 아무리 아들과 아버지와 관계, 그 어머니와 딸과의 관계가 참으로 그 사랑의 관계라 다 한다 할지라도 때에 따라 복음이 전파했을 때 믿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겼을 때는 그 가운데 영적인 분쟁이 일어날 수 있다. 아마 특별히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렇게 믿지 않는 가정에서 이제 먼저 예수를 믿는다든지 그랬을 때 경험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대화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면, 복음의 이야기를 하게 되면 갑자기 긴장을 하게 되고 갑자기 열들을 올리게 되고 막 그냥 분쟁이 일어나고 막 싸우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게 왜? 이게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게 영적 싸움이에요. 육의 관계를 뛰어넘어서 영적인 관계로 갔을 때는 하나님의 자녀가 뭡니까? 아무리 우리가 사랑하는 식구라 할지라도 영적으로 예수 믿기 전에는 뭐야? 하나님의 자녀든지 마귀의 자녀든지 어두움의 자녀든지 빛의 자녀든지 갈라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것이 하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 가운데는 식구들이 다 예수 믿기 전에는 뭡니까? 그 가운데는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다. 오늘 우리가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같이 기도했습니다. 미전도 종족. 인도네시아는 전 세계에서 무슬림들이 제일 많은 그러한 나라죠. 거기에 가서 여러 가지 간증을 듣다 보니까 이 말씀이 진짜 적나라하게 그대로 일어나는 곳이 바로 인도네시아와 같은 그런 나라입니다.
여러 간증을 많이 들었지만 우리 지금 렘박족을 위해서 기도했는데요. 한 몇 년 전에 렘박족에서, 거기는 이제 인도네시아 남부 수마트라의 그 산족, 가장 높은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렘박족입니다. 거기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렘박족은 가장 사나운 그런 종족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현지인들도 렘박 지역을 들어갈 때는 굉장히 긴장을 한대요. 워낙 이렇게 막 폭력과 그런 뭐 아주 그 violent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꺼려하는 곳이라. 근데 거기서 우리가 우리 선교사님이 선교하고 계시는데 복음을 듣고 한 부인이 예수를 영접했어요. 부인이 예수를 영접했는데 그 소식을 들었던 그 남편이 그 머시디, 그 긴 칼 있지 않습니까? 그 긴 칼을 가지고서 아내를 그냥 후려친 거예요. 큰 칼을 가지고. 그래서 아내의 가슴이 이렇게 쭉 갈라졌다. 이게 이 칼을 맞은 거예요. 그 소식을 들었던 우리 선교사님이 너무 위험하니까 그 부인을 먼 곳으로 옮겨가지고서 잠시 피신을 할 수 있도록. 이게 지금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쟁, 내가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거기 가면 그 몇 번이나 제가 그런 간증을 들었는데, 어느 아들이 있었는데 아들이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화가 나가지고서 자기 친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이슬람에서 그것이 허용이 안 되기 때문에 뭐요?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려고 같이 먹는 그 밥상에서 그 물에다가 독약을 타가지고 아들이 앉기 전에 독약을 타가지고서 아들을 죽이려고 한 거예요. 아들은 그것을 모르고 그 물을 마셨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16장에 있는 말씀 그대로 하나님 믿고 신뢰하는 자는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아니한다고. 아들이 그것을 마셨는데 아들이 죽질 않은 거예요. 아버지가 그것을 보고, 야, 네가 믿는 그 하나님, 네가 믿는 예수가 참신이구나. 그래서 결국에는 그 아버지부터 해가지고서 온 가족이 또 예수를 믿게 됐다는. 뭐 그런 간증들이 그런 지역, 이런 공산국가나 모슬람 국가에 가게 되면 이런 간증들이 많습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 주님은 화평을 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분쟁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직접 무슨 싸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들어가게 되면 비진리 가운데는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나요. 하나님의 빛이 임하는 건 어둠과 싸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요? 이런 말씀을 받으면서 각오해야 된다는 거예요. 각오해야 된다는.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특별히 신신학이나 liberal하고 막 이런 사람들은 뭡니까? 야, 우리가 다 사랑이 최고 아니냐? 왜 당신들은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렇게 강조하면서 왜 이렇게 포용력이 없냐? 왜 이렇게 다 하나가 되지 못하느냐? 왜 이렇게 고립되면서 속이 좁게 그렇게 신앙생활하느냐? 우리 다 하나가 되자. 어떤 신을 믿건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러면서 뭐요? 그냥 화목하는 피스, 그렇죠?
그것이 오늘날 신신학자들과 뭡니까? 그 종교 혼합주의자들이 부르시는 것이고요. 평화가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니냐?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도 그렇고 화목도 그렇고 뭡니까? 진리 안에서 우리가 화목이 있죠. 그렇죠? 진리에서 벗어난 것을 우리가 화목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에 넘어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 잘못된 거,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진리 안에서는 우리가 화목이 이루어지지만 진리를 벗어나게 되면 뭐예요? 그 가운데 할 수 없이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우리 한번 겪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것을 겪게 되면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죠. 복음이 전파되고 잠깐의 분쟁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뛰어넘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인도네시아의 그런 케이스, 그런 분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뭡니까? 우리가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뭐예요? 온 식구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화목의 열매를 맺게 해줄 줄 믿습니다. 그러나 먼저는 뭐예요? 이러한 분쟁들, 이러한 갈등들, 이것을 우리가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런 소화시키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진리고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오늘 세 번째, 오늘 참 부담이 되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소화시키기 어려운 말씀 뭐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라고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58절부터 보게 되면 주님께서 또 비유를 들으십니다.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어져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자, 누가 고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법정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기 전에 화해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돈을 꿨으면 그 돈을 갚고, 그렇죠? 그 이웃에게 잘못했으면 화해를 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 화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화해하기를 힘쓰라는 것이죠. 그렇지 아니하고 법정에 서가지고 재판장 앞에 나가가지고서 만약에 거기서 재판관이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되면 그것이 죄악의 결과를 받게 돼서 옥에 가두게 되겠다. 그러면 엄청난 그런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그런 그 법관 또 재판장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이건 주님께서 지금 우리 어저께 본 말씀도 계속 이어지게 되면 지금 전체적인 문맥이 뭡니까? 마지막 날의 심판을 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 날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장으로 우리 앞에 서서 우리가 그 앞에서 심판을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그렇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셨을 때 우리가 화해하기를 힘쓰지 아니하면 그 기회를 놓치면 뭐예요? 영원한 형벌이라는. 여기 옥이라는 것은 감옥을, 지옥을 놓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면 우리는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중요한 것이 뭐예요? 예수 믿어 구원받고 천국에 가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아무리 세상 부귀영화를 우리가 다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해서 결국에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 가게 된다 그러면 이 땅에 70, 80년의 영광스러운 그런 삶이 무슨 소용이 있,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하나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 죄를 고하는 것, 우리 구원받은 자들도 그렇죠. 구원받은 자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는 죄악, 지옥 가는 그곳에서는 우리가 면제받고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 또 언젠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죄에 대해서 또 결산하는 그날이 오게 돼. 그러니까 뭡니까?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회개하고 돌이키고 바른 삶을 살아 우리 하나님을 영화스럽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을 때는 심판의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다시 우리 영적 생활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기회라는 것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기회가 있을 때 예수 믿어 구원받아야 되고, 기회가 있을 때 우리 죄를 회개하고 거룩한 삶으로 나가야 되고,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천국 복음을 전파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돌이킬 수 있는 기회, 거룩한 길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결국에는 세상의 끝날이 오게 되면 심판의 날이 오게 될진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자들 가운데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있으면 하나님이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하시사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과 화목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케 하심이 구원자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우리를 늘 지켜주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참으로 무엇보다도 참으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천국 복음을 세상에 나가 전파하여 더 많은 영혼들, 더 많은 가정들, 더 많은 종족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